여기 잘 찍히네. 어? 어? 잘 찍혀, 잘 찍혀. 형석이 뛰나? 와, 형석이 안 뛰는데 어디 갔어?
형석이 아프대.
갔어, 집에?
담배 피러 갔겠지.
아이씨. 건웅이가 좀 불안해, 아직. 몸 다치게 넣어, 다치게. 다 빠지고. 위험해. 아, 근데 구장이 너무 좁긴 하다.
근데 방금 가운데 한 명 두장 아까 일 쿼터 때 했던 것처럼 하는 그게 나은 것 같은데 미드.
그게 나아, 차라리. 어. 그게 낫어.
잘했어! 나이스! 아? 그 반응하지 마세요. <laughs> 오케이 오케이.
부광이 good! 준영이가 차라리 저기 오른쪽이 나아, 지금.
그것도 아, 일 쿼터 때 아까 미드 태희 형이 많이 이제 받으러 가니까 난 일부러 계속 그냥 도망 다녔거든.
응. 응.
패스 받으러, 패스 받는 거.
응.
그러니까 공간 많이 났었는데.
일 쿼터가 되려 좀 많은 기회가 창출됐고 이 쿼터는 아예 그냥 빨렸고 쬐면 힘들었지.
계속 태희 형이 패스 받으러 갔다가 안 되면 나한테 오고 용환이 형이 바로 리턴 내주고.
그래, 그게, 그게 낫어, 차라리.
그러니까.
일 쿼터가. 그렇게 좀 가져가야 돼. 여기는 이게 특화돼 있다.
어, 근데 나보고 쓰레기라 그랬어.
<laughs> 마이크를 그렇게 가까이 대고 얘기해?
<laughs> 쓰레기라 그랬어.
<laughs>
만두 형이. 한만두 형이.
만두는 다 쓰레기라 그래.
<laughs>
만두는 프리미어 리그 선수도 쓰레기라 그래. <laughs>
그럼 오해 풀게요. <laughs>
와.
만기도 힘들어.
만기도 사람이야. 왜 그래?
만기도 계속 뛸 순 없어.
어떻게 뛰어? 라인 온다.
이것도, 이것도 시작하고 이제 상우가 개인 기량으로 하는 거는 딱 초반 잠깐이니까.
맞아, 맞아. 저거 잠깐이야.
뭐가 계속 패스를 해야 되고.
저 힘들어. 안 다치게.
나이스.
어허.
그렇지. 저 정도, 저 정도 밀어줘야 돼.
어, 범규. 아.
번개 좋다! 번개 좋아! 그렇지!
그렇지. 범규야. 그 압박이야. 죽었다, 죽었어. 들려요?
그렇지.
그렇지.
준영이!
준영, 준영, good.
헤이, 번개 겹치잖아!
어, 비 와? 와, 비 시원하겠다. 형성아, 일로와. 같이 얘기하자. 다리 저리면 여기 앉아. 일로와. 지금 자리 만들, 마련놨어.
그렇지!
어, 역시 최대.
형 한 번 더!
어, 부상. 바로 끝.
파울, 파울.
아, 역시 심판쌤 잘 보신다. 한번 여기 바로 찍어드리고. 안녕하세요, 심판쌤. 나이스 샷. <laughs>
괜찮아? 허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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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픈가 보다.
좀 앉아, 좀 앉아, 좀 앉아.
저리면은 어디?
여기 존나 저려 진짜.
아래로?
어.
그 디스크 디스크 눌리면 그러는데.
얼마 전에.
좀 앉아 있어.
아니 서 걷는 게 제일 좋아 그럴 때 그냥.
아, 뒤, 뒤에가 없다.
앉으면 또 눌려.
뒤에가 없어.
아씨.
와, 비 온다. 비 시원하게 온다.
여유 여유 여유. 건웅 앞에 봐. 건웅 건웅 앞으로 가. 우리 거야 우리 거.
와.
시원하게 가.
헤이야, good!
아니
어, 야, 비 많이 오네? 시원하겠다.
시원하지.
그거야, 바로 준비해. 감사합니다. Good.
저 근데 저 키퍼분 잘하더라.
어, 외국인분 잘하셔.
과천 공장단지 출신.
어.
비 많이 오네.
패스 하나하나 좀 신경 써야 돼. 라인이 타는 게 안 보인다. 아이, good.
굿수비 굿수비.
조심, 조심. 다치면 안 돼. 내일이 있잖아. 아파? 좀 앉아, 앉아.
아니
더 아파?
걸어.
아이고. 너 소개팅 해야 되잖아, 또.
아 오늘이야? 아니 오늘 여자친구.
아, 여, 아, 여기 이거 안 들리지?
아
아, 상관없지?
아니 또 여자친구가 있어?
아, 형석이 여자친구 일곱 명 있어, 드래곤볼. 여기, 여기 봐, 이거? 안 보잖아.
형성이 여자친구 두 명이라고?
형석이 저번 주는 대한항공, 요번 주는 아나운서.
누군데? 저번 그 연, 연락한 연락한다던 사람 아니지?
다다음, 그 사람이랑은 헤어졌지, 벌써.
어. 아 도망가네.
술 먹었는데 마음에 안 든대.
아 몸, 몸은 나눴지만 마음은 안 된다.
<laughs> 어, 바디랭귀지.
몸은 나누지만 마음은 안, 안 나눈다.
바디랭귀지 해봤는데 별로래. 어허. 어허, 어, 잘 누른다. 헤이야, good!
저게 나, 저게 나.
요번에 아나운서는 어때? 몇 살이야?
아랑하러 안 됐어. 와 이쁘다.
여자친구분이셔? 아, 여자친구분이셔, 이분은.
이쁘네.
이분의 여자친구.
어린데?
아나운서도 만나는 사람 있어.
아니 어린데? 몇 살이야?
동갑이라 그랬나? 삼삼.
코너 코너킥. 서른셋? 아 근데 왜 이렇게 어려 보여? 서, 서른셋?
바로 수화갈기네?
어디서 만났어?
<laughs>
어? 소개?
바로 수화갈겨.
<laughs> 아니 뭐 어때?
<laughs> 이거 안 보잖아, 어차피.
뭐 여자친구 바뀌는 거 한두 번도 아니고 어때?
인기 남, 인기가 좋은 건데, 뭐, 형석이는.
잘 만난다. 근데 진짜 어디서 그렇게 만나고 다녀?
형석이 또 소개받은 애 있어.
와 또? 와.
아, 저, 아니, 그 뒤를 보긴 해야 돼!
민재 형이야 민재 형.
아, 만두.
아, 민재 형 욕해줘.
만두 집에 가, 지금 축구, 회사 축구 가려고 저 새끼 저거 일부러 저래.
조회사 축구 또 와.
<laughs> 회축 저거 진짜 미쳐버려.
뭐야?
얜 별로지.
얘가
얘가 안 하고.
아, 괜찮? 괜찮으시? 나이가 삼십 대죠?
준영하고 다 같이 만났나?
아니야, 그분 아니시네.
근데 이분은 조금 성숙해 보인다. 근데 또 실물 보면은 더 단아, 단아, 단아하게 이쁘실 것 같기도 하고.
어, 또 다를 수도 있어. 어. 아나운서면 또 청순한 그런 느낌이 있으실 수도 있어.
일단 둘 다 연락해봐봐.
어. 형석이 이미 연락 왕이야. 해봐! 헤이야, 너, 아!
이렇게 이렇게 진짜 안 좋아.
아.
아, 진짜? 근데 여자는 진짜 근데 사진은 좀 수지?
수지는 다시 연락 다시 사귀지?
아니 뭐 그냥 아니 뭐 그냥 연락 연락.
그냥 연락하고 잘 지내, 뭐, 이 정도. 어.
아니 아니 아직 몰라.
어.
그러니까 서로 좀 고민하고 있어.
아.
결혼해라 빨리.
결혼이 또 쉬운 게 아니야, 그지?
아, 그 그것 때문에 지금 이러고 있는 거야.
승훈이 여자친구 지금 다섯 명 있잖아.
와, 사이코.
대한항공, 이스타항공, 제주항공,
미친놈이다.
그때 턱,
아니.
아시아나,
터키.
턱 때린 누나네?
터키?
터키항공, 항공사 다 세컨 다 있지.
<laughs>
아니 그때 턱 때렸다 턱, 턱 때렸다는 사람 이제 안 만나?
차 바꿔가면서.
나 어차피 이거 볼 때 이어폰 꽂고만, 꽂고 들어요. 완전히 혼자.
건홍이 형 괜찮아 괜찮아 좀만 좀만 집중하자 좀만.
건홍이 운동 진짜 많이 하는 몸인데.
근데 이게 축구공이랑 그게 확실히 다르니까 오히려 근육만 하면 안 된다잖아.
달라, 달라.
너 아빠 거야!
쟤도 잘해, 수비, 그지?
정우 형은 진짜 안정적이지.
어. 정우는 진짜 수비 되게 잘해.
강원도 초등학교 때까지 배운 거야.
안 빠른데 되게 안정적이지.
아, 진짜?
아 그래?
정우 선출이야?
중학생도 초등학생도.
아, 여유가 있어.
여유 있어?
저는
볼 차는 거 딱 보면, 아, 만두 진짜. 만두 왜 그래?
저거 미드 입장에서는 받기 좀 어렵지.
저게 저렇게 흘러가는 볼, 아,
고카 고카 그게 맞아. 저게 맞아.
아.
강원이 저기 맞아.
아니 누구든지 간에 맞아. 저게 뭐 고동인 저게 맞아. 무슨 비하발언하지 좀 마.
<laughs> 일단 걷어내기만 하면 된다? <laughs> 일단 걷어내면 된다는 거야?
아, 그때 때 이거 어떻게 하지? 존나 잘했네.
미쳐버려.
여자친구가 좀 싫어하는데.
어우, 다치면 싫어하지. 오늘 만난다며, 여자친구.
남친구.
에헤이, 다치면 안 되지. 야, 용환이 못 잡잖아. 저게 지금 물 먹어가지고 안 돼, 컨트롤이.
아 뭔가 우리가 좀 말 미드에서 살짝 말렸다. 이런 이런 게 계속 나와줘야 돼.
어, 이게
근데 방금도 그냥 용환이 형 줄 거라 생각하고 먼저 갔으면 충분히 딸 수 있는 건데 좀 늦게 갔어.
안, 연결이 안 되니까 애들이
근데 이게 아예 미드가 안 되면 한 달에 건너뛰는 것도 좋은데
찔리는 거 찔러서
근데 미드 용환이 형하고 범규랑 차가 차가
한 달에 건너뛰는 것도 좋지. 정규 테이
제 여유 있어 확실히. 어, 저거 봐봐.
여기 있어.
되게 여유 있어.
여유 있다.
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받아, 봐봐. 미드 보면 받아주기 진짜 어렵잖아.
그치. 그러니까 계속 저거야.
어, 그러니까 이렇게 한번 넘겨주는 게 낫지. 막, 아니면 만기해줘 하던가.
그러니까 만기주 가도 나쁘진 않아.
만개해줘 축구.
만기 팀 아예 나간 거야, 근데?
없던데?
뭐, 누구?
단톡방에?
만기 팀, 팀 탈퇴했어.
진짜 왜?
몰라.
없어, 단톡방에. 용병 일이라고 적혀있잖아.
용병으로 혹 만기 다시 들어와야 돼, 팀에.
그러니까 왜?
전역해서.
근데 만기 지금 뭐야? 뭐, 좀 뭐 상황이 뭐 안 되는 부분이 있는 거 아니야?
그치. 뭔 상황?
그래서 못 들어. 모르지 뭐.
일?
그냥 그 여유?
복합?
여유가
복합적인?
아, 빨리, 빨리 팀워크 해결해야 돼서?
번호가, 번호가, 번호가.
걸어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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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어와.
와, 미쳐버려, 씨발.
야, 야, 거기다 들이댔어, 이상하지만. 아, 이거 또 뭐 팀인 거야.
아, 아, 미쳐버려. 시원하게 또 비 맞으면서 하네. 사 컷까지 그냥 촬영 들어갈게요, 전.
응?
<laughs> 사 컷까지 촬영.
안 되지?
사 차. 어어. 근데 과천이 멀긴 멀어.
멀어.
이십삼 킬로미터 나오더라.
나도 이십육 킬로미터 가야
너무 멀어.
난 과천이 어린이대공원 쪽인 줄 알았어.
아.
여기 서울대공원.
아, 공원, 공원 있긴 하네?
경마장.
응.
경마장?
경마장 있잖아, 경마, 경마장.
그 도박하는 거?
어. 어?
뭐야?
말린다.
지금 여유가 있다, 저기.
말린다.
그냥 막 차도 돼.
말린다. 말린다.
정우가 여유 있는데.
가운데, 가, 가운데 지금 진짜 다 막혀 있구나.
그러니까 가운데 봐봐. 가운데 다섯 명.
아싸리 한 명이 내려갈 것 같고.
가야 돼, 상우야. 빠지면 안 되지.
가운데가 아예 없어.
일단 한 명이 아예 쳐줘가지고 그냥 해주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.
그렇지, 상우야 안 다치게. Good. 사이드 본다. 범규야 살짝 가줄 수 있어? 태희야 good.
테이블!
어, 위험하다.
안 돼, 안 돼.
야, 씨발.
아, 잘 들어갔다. 가운데가 너무 말렸다. 아, 근데 한 명 진짜 그냥 태클 주고
아니, 대화가 없어. Talking. 아니, 밥 먹을 때만 대화해.
얘네 치킨바 안
축구할 때 대화 좀 해봐.
이게 맛있긴 해.
다녀, 안 다녀봐서 그래.
치킨밥 그 돈 내고 가야 되는 거 아니야?
돈 아까운 줄 몰라. 소리 내는데. 치킨 바 다녀가지고.
아, 상우야 좋다.
공으로 대화한다?
많이 뛰어, 많이 뛰어. 좋아. 잘하고 있어, 상우. 구십팔 년생. 진짜 나이 좋다.
무궁무진하다.
야, 그 라인 둘 다 너네 붙으면 어떡할 거야, 건홍이랑.
그러니까 한 명은 들어가줘야지.
내, 이거 이렇게 일자로 보면 안 된다고.
그래, 안 넣어도 되니까 좀 넣었다 뺐다를 좀 많이 해야지. 점유율 많이 뺏겼어. 그렇지, 정우야. 그렇지. 다 끊겨버려. 저게 저기 힘들다 저거.
이렇게 가면 이제 체력이 다 빠지네. 이제는.
너무 없어.
나이스.
아, 지금 만두도 지금 화났네 약간. 수비 너무 안 되니까.
아, 아니 다 지금 마음대로 안 되니까 이게 패스가
아. 즐기자. 야, 즐겨. 화내지 말고. 끝나고 밥 먹게.
같은 팀인데 왜 이렇게 얄밉냐 얘.
<laughs> 끝나고 밥 먹자.
<laughs> 같은 팀인데 얄밉게 말하네.
연남동 돼지불백.
저 오늘 확신, 확신이 하나 들었어.
뭐?
오늘 밥 아무도 안 먹는다.
<laughs> 다 기분 나빠서 간다?
표정 보니까. 어, 표정 보니까 밥 안 먹어.
닭가슴살 먹으러 갈게요 집으로.
나도 평창도 가야겠다.
평창동. 와. 오, 이거 안 될 것 같은데?
오.
정우 good! 정우 나이스! 다시.
태영 아픈가 보네.
아, 그래?
저 담, 담 걸렸다. 담.
아이고.
뛰다가. 이 사람 잘 푸네. 팔십오.
제가 얘기할게, 차. 그러니까. 사 대 일이거든? 야, 이거 먹히면, 아.
아, 이게. 와, 이거.
<laughs>
다행이다. 나이스!
나이스 헐크!
어, 아니, 발을.
다치겠는다니까.
아니, 발을 너무.
너무 다치겠노.
내가 아까 누가 뒤에서 봤던 거야.
아니, 말씀 좀 해주세요. 방금 발 너무.
아니, 내가 저거 당했잖아, 아까.
나도 아까 당해 너무 씨발 허리 장애인 됐잖아.
또 장애인이야, 이제?
깊어, 깊어.
버리면 장애인이야.
<laughs> 야, 뭐야, 용환이 형이랑 축구가 똑같, 풋살랑 똑같네, 둘이?
누구? 태야?
테이. 용태. 완전히 게이다. 헐크. 부강아, 판단해봐!
야, 어? 이거, 이걸 왜 나가지?
야, 뭐해!
이걸, 이걸 왜.
미친놈. <laughs> 야, 뭐야, 부강이 못 봐서 니키 깔겼어?
어, 배성이 나갈 때 전화 라인 밖에. 아, 근데 진짜 저분 되게 위험한 거 아니야? 팔십오 번? 아, 칠십오 번, 팔십오 번, 팔십오 번.
아니, 저게 봐봐.
방금 약간 발언 좀 심했어.
반대로, 반대로 들어가도 저게 되게 위험해서 화를 낼 수 있는 상황이야. 이거 몇 분이지? 이십오 분 경기지?
몇 시인데?
지금 이십 분, 삼십오 분까지잖아.
그러지, 어떻게
요, 요 촬영이 십, 십육 분 됐어.
아니지, 삼십 분까지 하고 오 분 쉬고 삼십오 분부터 오십오 분까지 이십 분, 어?
아, 그래, 십오? 그래, 그치.
아니, 뭐야, 모르겠다. 아, 심판분이 끝났어.
이십 분 경기인가?
우리 이십 분씩 생각 아니었어?
모르겠네. 아, 사,
이십 분 하고 십 분 쉬는 건가? 아, 그런 거 같은데?
사 쿼, 사 쿼, 사 쿼터 쉴게요.
이십 분 하고 십 분.
나이스! 부강아, 그런 거 좋아!
이 정도면 잘하는 이상한 게 잘못했어.
백팔십삼에 점프했는데 만세골을 먹어? 미쳐버려.
이거 우주선이다. <laughs> 골키 엄청 오래 뛰었네.
어우, 어, 머리 괜찮으신가?
머리 방금 쪼개지셨는데?
아프겠다, 아프겠다.
반으로 나눠지셨는데?
미드가 지금 우리가 체력이 안 돼. 못 풀잖아.
어려움이 많지. 아, 저런.
어!
아, 이거 나가면 우리 거다.
사이. 태야, 나이스.
에이굿!
목 디스크 왔구나, 태야.
지금 목, 목 괜찮아? 태희 형 목 지금 목 깁스하고 뛰는데? <laughs> 저 목 잡고 뛰어.
태야, 괜찮아?
저 형 심해지면 어쩌려고 더, 더 뛰네.
저, 여, 저게 멈출 수 없어, 알잖아. 한 번 딱 뛰면은 아드레날린 분발되면 아파도 뛰어버리니까.
맞아. 나, 나 혼나겠다. 태희! 무리하지 마!
야, 태희야, 너 오늘 수정이한테 혼나.
바꿔, 바꿔.
안, 안 나간다는데? <laughs> 목 잡고 그냥 갔는데? 플립 플랩 좋았는데?
뭐해?
What? What the fuck? 같이 올라가줘야지. 심판쌤님 나가면 교체 한번 하겠습니다.
번호.
야, 너무 쉽게 저, 와, 미쳐버린다.
뭐해, 뭐해?
상황 안 다치게 good!
레프리 교체, 교체. 레프리 교체한대요.
괜찮대요?
누가 말했어? 왜? 왜?
동현아, 동현아!
우리가 저걸 조심해야 돼. 저걸로 끌어봐. 태야 괜찮니? 야, 너 끝났다. 야, 오늘 수정이랑 와인 한 잔 먹으라. 너 다친 거 걸리면 안 된다. 와인 사갖고 들어가라. 완전히 와이프한테 혼나는 목을 다쳐버렸네?
아까 헤딩은 몸 안 풀렸는데 그냥
그러니까 여기서 빡해가지고 지금 괜찮아?
가운데 받아줘. 가운데가 아예 없어. 감 제대로 걸린 거야. 감 걸린 거 같아.
와, 씨.
근데 용환이 형 왜 빡친 거야?
누가 얘기했나 봐. 모르겠어.
쓸데없는 아니야?
쓸데없는 말 했나 봐. 그래서 우리한테 얘기하지 말라고 그런 것 같은데? 만기 <laughs> 답답했나 보네. 야, 만기 어딘데? <laughs> 만기 포즈 어딘데 저기까지 갔어. 정말 간다? 아, 키퍼 판단력 좋다.
주관이가 저 정도만 했으면 우리가 좀 안 막혔어.
건우야! What the hell? 야, 됐다. 야, 말 많이 해. 형 진짜 천천히 해봐. 심판선생님 다 보고 있어요. 형 해봐. 형 해봐. 용환이 해봐.
두 칸, 두 칸. 두 칸, 두 칸. 더 뒤, 뒤, 뒤.
더 뒤에지.
더 뒤. 한 발 뒤, 한 발 뒤.
용환 해봐.
아,
잘했어. 밥 먹을 거야? 밥이나 먹고 커피.
다리 저린데 가고도 내려야지.
어, 밥 먹고 커피 한 잔. <laughs> 웃으면 그만.
아, 씨, 이거 뭐, 못
어이, good kick. 맞다, good. 아이, 수고하셨습니다.